그러고 있다가 막 급등하면 그때 또 떨어지면 아예 안 사. 그럼 사람들이 항상 얘기해요.
구나. 어, 뭐래요?
야, 비트 하려면 뭐하러 코인 하니? 신의 손은 아니더라도 악수는 피하는 방법이
응, 응. 그치, 그치. 아, 제가 너무 충격받은 게 이더리움도 알트코인으로 분류를 하더라고요. 뭐가 기준이에요?
어, 그 알트코인은 영어를 저보다 더 잘하시니까 얼터너티브 코인이에요.
음. 아, 그래서 alt예요?
예, 예. 옛날에는 비트밖에 없었잖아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전체 시가총액의 팔십 퍼센트, 뭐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냥 시장을 분류할 때 비트코인을 제외한 그 외, 그래서 그냥 알트코인을 분류를 했고요.
그구나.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알트코인이 워낙 새로 많이 나오다 보니까 비트코인의 전체 시장에서 차지한 점유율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많이 내려왔어요.
네네. 많이 내려왔네, 진짜.
예.
그 역할에 제가 보기에는 이더리움도 한 역할 했을 것 같은데, 뭐가 달라요?
맞습니다. 이더리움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비트랑 이더랑.
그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사람이 처음에 비트코인을 만들 때는 그 백서에 이렇게 했어요.
음, 네.
비트코인 땡땡 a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
응,
그러니까 개인 간 전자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화폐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했어요.
응,
당시 사토시가 만들 때는 국경에 없는 중앙화된 어떤 기관을 통하지 않는 캐시를 꿈꿨어요.
어, 그렇지.
근데 비트코인 아까 공급량이 제한돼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한돼 있다. 네.
이게 화폐로 따지자면 디플레이션 화폐예요.
네? 잠깐만. 디플레이션 화폐?
음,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네.
화폐 수량이 계속 늘어나는 게 아니라 사실상 줄어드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어, 어. 네, 네.
왜냐하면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어,
디플레이션 화폐라는 말 자체가 익숙하지 않은 게 뭐냐면 그런 화폐가 없었어요.
네. 네.
<laughs> 화폐라고 하는 게 경제 혈관 뭐 이런 느낌으로 비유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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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제활동이 이루어지는데 그걸 화폐를 통해서 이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럼 경제가 성장을 하면 성장과 함께 화폐 수량도 늘어나야 됩니다. 그게 정상적이에요.
네.
왜냐하면 경제가 성장하니까 그거를 이제 유통시킬 만큼 화폐 수량도 늘어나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화폐 수량이 아까 제가 늘어난다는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화폐 그 개별, 그 하나의 가치는 점점 점 떨어지는 건 거죠.
어. 떨어지는 거지.
그렇게 해서 우리 경제가 구성돼 갖고 지금의 화폐 시스템이 굴러왔는데 비트코인은 그에 맞지가 않아요.
응?
공급이 제한돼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우리가 막 뭐 커피 사고 뭐 하고 쓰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자산이 돼버린 거예요.
어, 어.
근데 공급량이 제한돼 있으니까 캐시가 아니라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 이제 달라진 거죠.
아, 네.
그러니까 만든 사람의 의도와는 관계없이 이게 모습이 달라지면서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재발견한 거죠.
음. 네.
여기서 이제 화폐라는 걸 정확히 따지자고 하면 화폐의 기능이 경제 교과서에 나오지만 세 가지 기능이 있잖아요. 물물 교환의 수단, 가치의 척도, 가치 저장의 수단.
그럼 화폐 맞네요.
그 화폐가 맞죠. 근데 우리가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화폐가 물물 교환의 수단으로 쓰인 화폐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디지털 자산이다.
예, 예, 예. 그것만 생각하니까. 음. 아, 예.
그래서 법적으로는 용어가 가상자산이라는 말을 씁니다.
어, 네, 네.
버추얼 에셋 해가지고요. 근데 그 이더리움을 보면 이더리움을 만든 비탈릭 부테린이 인터뷰했을 때 부테린이 한 말이 나는 월드 컴퓨터를 꿈꾼다라고 했어요. 지향하는 목표는 뭐냐면 플랫폼이에요, 플랫폼. 예, 플랫폼.
플랫폼, 플랫폼. 어, 네, 네.
예를 들면 이더리움이 지금 하고 싶어 하는 거는 구글의 안드로이드 오에스, 애플의 아이오에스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네. 네.
그럼 플랫폼의 경쟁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거기 얹어지는 앱들, 애플리케이션이 얼마나 경쟁력이 있나, 얼마나 사람들이 찾는가, 인기가 있나라는 거예요.
어. 음. 그죠. 네, 네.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한 게임이 터진 것도 애니팡이 나오면서 터진 거잖아요.
어, 어. 어, 네, 네, 네.
예.
맞아.
그런 것처럼 이렇게 뭔가 이 터지는, 대중적으로 아주 인기를 끄는 그 애플리케이션이 많아야 됩니다.
음. 음.
이더리움이라는 플랫폼 위에 얹어지는 앱을 디앱 혹은 댑이라고 부르는데, 얼마 전까지 경쟁력 있는 앱이 없었어요.
음. 아, 다 비인기 애들만 올라와 있었어.
어, 어. 이더리움이 플랫폼으로서 한 역할은 아이씨오 붐이 한창 일었을 때 그 아이씨오의 플랫폼이 됐었어요, 이더리움이.
네네. 아, 네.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이씨오 붐이 쫙 꺼졌죠. 그리고 아이씨오를 통해서 진짜 말도 안 되는 애들이 너무 많이 자금 모집하면서 문제를 일으켰죠.
오케이. 어. 음.
그리고 이더리움이 나는 플랫폼이야 라고 얘기했는데 정작 앱들은 아이씨오 자금 모집하는 것밖에 없네, 역할이 라고 하면서 이제 약간 외면을 받았었죠.
어, 어. 없었어. 음. 네네.
그리고 문제가 자꾸 터져. 처리 시간이 오래 걸리고 수수료가 너무 비싸지는 거예요.
네. 아.
플랫폼이라며.
어.
근데 지난해부터 Decentralized Finance라고 해서 탈중앙화 금융이라는 앱이 이더리움 플랫폼 위에 얹어지는데 이 앱이 엄청난 인기를 끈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다시 보자 플랫폼 이게 된 거죠.
그렇네, 그렇네.
그래서 이더리움도 수수료도 싸지고 거래 속도가 빨라지게 시스템 개편을 계속하고 있어요.
음. 빨라지고. 오, 좋아요.
그리고 칠월 달에 런던 포크라고 해가지고 하드 포크라고 해서 그 약간 대대적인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또 앞두고 있거든요.
어. 네. 아, 올해 칠월이요?
예, 올해 칠월에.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올 초에 유행했고 지금도 약간 어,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게 엔에프티. 그 엔에프티가 어디서 발행이 되느냐? 이더리움 위에서 발행이 됩니다.
아,
플랫폼 이내, 야, 경쟁력 있는 앱이 디파이도 나오고 엔에프티 나오고, 그리고 이제 뭐, 무슨 앱이 나오면 대체로 다 이더리움 플랫폼 위에서 나옵니다.
어, 어. 네.
그러니까 아, 플랫폼으로서 경쟁력이 있네.
와, 오케이, 가리.
이러니까 기관들이 이천이십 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만 봤어요.
예, 예.
나머지는 다.
어.
근데 어, 이더리움도 좀 어, 투자해도 되겠네 라고 하면서 지금 현재 그 그레이스케일이라는 디지털 자산 운용사가 있습니다.
아, 알아요.
예.
네.
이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거래 위험이나 제도적인 한계 때문에 비트코인을 직접 사지 못하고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신탁을 사는 방식으로 비트코인에 투자합니다.
음, 음.
그냥 비트코인이 들어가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그레이스케일이라는 운용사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그간 투자해 왔었는데, 그레이스케일이 최근 들어서 하는 얘기가, 야, 기관들이 이더리움에 대해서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고 실제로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관심 있어. 어, 어. 네, 네.
최근에 이더리움의 변화라고 하면 플랫폼으로서 기능하기 시작했다.
음.
속도 개선도 한, 했다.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죠.
역시 큰 돈이 들어와야지 좀 팍팍 오르는군요.
그건 맞아요. 네, 맞아요. 어.
사실 비트코인이 이거 약간 꼭지 아닌가?
음, 음.
들어가기 무섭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모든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그래프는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음,
근데 이렇게 안 올라가요. 일 년 전에는 이렇지만 지금은 이런다고 하면 와, 이렇게 올라갔겠구나 어, 라고 생각하지만 이 과정에서 손실을 본 사람도 있어요.
어, 어. 그치, 일자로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
심지어는 그때 이천십칠 년 말에 이천오백만 원에 샀던 분들은 삼 년을 그냥 눈물을 머금고 기다렸어야 됐어요.
음, 음, 음. 음, 맞아.
근데 이게 갑자기 이렇게 막 치고 올라왔네?
음.
그래서 그때는 당시로 보면 그래프를 보면 와, 더 사는 언제 올라갈 수 있을까?
네.
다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시점에서 보면 거긴 그냥 언덕에 불과해요.
아, 그랬지. 맞네. 맞아요. 저때로 돌아가고 싶다. 막 이런 생각도 하고.
맞아요. 근데 저는 길게 보면은 역시 투자는 늦지 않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말씀드린 대로 자산의 가격은 일방적으로만 오르지 않고 올라갔다 내렸다를 반복합니다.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은요.
어때요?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고 기대수익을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분산하는 거죠. 분산.
어, 맞아.
분산하는 방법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자산을 분산하는 거예요. 주식시장에서도 자산을 분산하잖아요.
네, 네.
코인 시장에서 자산을 분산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음. 어.
왜냐하면 비트코인 가격 따라서 움직여.
아,
지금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분산하는 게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네.
그렇구나.
그러면 또 하나의 분산 방법은 뭐냐면 시간을 분산하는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거거든요.
어. 네.
월급을 받아서 일정액을 이제 매수를 하는 게 가장 리스크가 덜합니다.
어, 어, 어.
이게 사실 되게 기계적으로 해야 되는 거거든요.
어, 어, 맞아.
<laughs> 그게 아니라 근데 이게 비트코인이 막 이렇게 떨어질 것 같으니까 무서우니까 안 사.
감정 싹 빼야 되잖아요. 어. 맞아.
그러고 있다가 막 급등하면 오를 것 같으니까 그때, 그때 두 달치를 모아서 사.
예, 그, 어! 아, 그러니까.
근데 알고 보면 그때가 고점이야. 다시 또 떨어져. 그러면 또 떨어지면 에이, 안 사. 이러고 있다가 다시 막 그러면 또 그때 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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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식으로 사면 이게 분할 매수 의미가 없죠.
어, 기자님, 이런 경우는 어때요?
말씀이고요.
그 시간 분산하는 게 좋다 이거예요.
음.
근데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여유자금이 한 예를 들어 삼억 있어요.
맞아요. 그게 문제예요.
그러면 이때는 되게 고민이 돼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지금 다 넣고 싶은데 이게 전고점이 아닌가?
예. 어, 맞아요.
이런 고민이 사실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목돈 투자가 사실 좀 어려운 방법인데 매달 매달 현금 흐름이 발생하면 그걸 가지고 투자하는 거는 사실 별 걱정 없이 분할 투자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려요.
아, 아, 예. 어, 그래, 그래. 예.
근데 이 목돈이 만약에 삼억 통이 크시네요. 보통 일억으로 비교를 많이 하는데.
아,
어.
어, 그럼 뭐, 어,
삼억 있다라고 치면 이거를 월급으로 <laughs> 분할해서 사기엔 너무 오랫동안 분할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억 있다라고 치면 이 돈을 물론 지금 막 넣고 싶겠지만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것도 길게는 한 달, 더 길게는 뭐 두 달, 아니면 주에 일억씩 요것도 분할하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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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주 단위로 분산해도 상당한 분산 투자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어, 물론 진짜 잘 잡아서 한 방에 딱 넣었는데 내가 진짜 신의 손이야.
어,
거기 너 잡았어. 이러면 좋죠.
어, 네, 네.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내가 신의 손이 될 확률이 사실 좀, 네, 예.
어, 네, 적죠. 예.
그래서 신의 손은 아니더라도 악수는 피하는 방법이 목돈이라고 하더라도 뭐 며칠이라도 나눠서 이렇게 사시는 방법이 어쨌든 한 방에 들어가는 것보다 낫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 그치, 그치. 또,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구나.
그리고 파는 것도 어려워요.
아, 파는 것도.
저는 지금 현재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주력 종목은 계속 사서 모은다고 하는데 돈이 필요한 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어.
그때는 팔아야 되겠죠. 그 팔 때도 한 방에 다 팔지 말고요.
네네네.
며칠에 나눠 팔든지 아니면 몇 주에 나눠 팔든지 아니면 그 매매 관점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내가 어느 정도 목표 가격이 오면 뭐 얼마를 정리하겠다.
음. 어.
어, 이렇게 접근하는 분들도 있어요.
아.
음, 예를 들면 암호화폐는 내 자산의 삼십 퍼센트, 주식엔 삼십 퍼센트, 예금 같은 거에는 사십 퍼센트 있다라고 하면 암호화폐 가격이 오르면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비중이 그냥 자연스럽게 늘어나잖아요.
그래, 그래. 어. 어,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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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네. 네, 네.
그러면 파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 전체적인 자산 포트폴리오의 비중을 맞추는 방식으로 매매를 할 수도 있고요.
예. 어.
그리고 그 판 돈으로 해서 어디, 어딘가는 뭐 주가가 떨어졌든지 해가지고 좀 더 비중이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예, 추가.
거기는 더 사고.
어. 어.
아무튼 이제 분산하셔서 리스크 조절을 하셔라.
분산. 그래. 그러면 떼돈까지는 아니더라도 크게 쪽박찰 염려는 없으니까 사실 지키는 게 중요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코린이가 저 지금이라도 한번 투자해볼래요?
음.
이런다면 혹시 가장 먼저 어떤 거를 좀 공부하거나 뭐 이러면 좋을까요?
음. 공부해도 잘 몰라요.
<laughs> 맞아요.
저도 약간 알트코인들 다 몰라요. 뭐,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
가격이 왜 오르지 모르겠어요.
어, 예.
약간은 이해하고 있다는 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거든요.
이더리움, 어, 네.
어, 본인이 이해 가능한 수준에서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이해가 안 돼도 비트나 이더 정도는 투자해도 크게 무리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아, <laughs>
그래서 제가 사람들이 물어보면 어. 비트 이더 하세요라고 얘기해요.
아, 그렇구나.
그럼 사람들이 항상 얘기해요.
어, 뭐래.
야, 비트 하려면 뭐하러 코인 하니?
아, 그렇게 이런 걸 원하는구나.
한 방이었거든요. 그렇죠.
이런 거를.
어.
아. 기자님 바쁘신데 저희가 너무 어렵게 모셨어요. 마지막으로 저희 부터뷰 가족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모두 성공 투자하세요.
아, <laughs> 성공 투자하세요. 사실 이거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네, 우리 엠지세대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돈립만세 노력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여러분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도 아직 안 하셨다면 꼭 눌러주세요. 오늘 이 코인의 세계에 대해서 많은 걸 알게 해주신 고란 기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알고란도 사랑해주세요.
알고란 화이팅! <laughs>